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저 나무 이르러 그 영광 몸속에 올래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자, 우리 한 번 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아멘. 우리 사도행전 19장 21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Yeah. After all this had happened, Paul decided to go to Jerusalem, passing through Macedonia and Achaia. After I have been there, he said, I must visit Rome also. Yeah, I must visit. 예. 우리 한국말로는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좀 느낌이 어때요? 옵션. 예, must는 느껴지지 않지요. 예, 그냥 로마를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그런데 영어로는 I must. 이 must라는 단어 하나 속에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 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사도 바울 그동안 그 당시 뭐 지금까지 우리가 봤을 때요, 주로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사도 바울은 또 말씀을 경험하면서 우리 지난 주일까지 우리는 많은 성령의 역사, 말씀의 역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는 사도 바울의 어떤 또 다른 확신, 예, 조금 그것도 머스트라는 단어를 통한 우리 꼭 반드시 이 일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좀 있습니다. 우리 지난 오늘이 한 3주 정도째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첫 번째 주일에서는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에서 거의 2년 동안을 사도 바울이 말씀에 집중을 했습니다. 예, 2년 동안. 그리고 그 말씀에 집중한 2년 동안의 장소가 특별히 두란노 서원이었습니다. 예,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요. 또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흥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항상 직진합니다. 예, 후퇴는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운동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십니다.
아멘.
예, 잘못된 생각들, 잘못된 부분들, 예, 찔러 쪼갠다 했습니다. 예, 찔러 쪼개요. 예, 강한 마음들 찔러 쪼갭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살아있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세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의 역사, 흥왕에 대해서 주신 말씀이 첫 번째는요, 아시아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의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희한한 능력이 있어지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 말씀이었죠. 사도 바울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지고, 예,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지고, 예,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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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에 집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예, 괜찮습니다. 두 번째, 예, 그 사도 바울의 손수건 그리고 앞치마를 몸이 아픈 사람에게 대니까 올려놓으니까, 예, 악한 귀신들이 막, 예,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병이 났습니다. 희한한 능력들이 막 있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숨겨뒀던 죄를 이제는 끄집어내기 시작합니다. 말씀의 역사예요. 숨겨진 죄들. 그 당시에 에베소 지역은요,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계속해서 모든 시에 오늘 말씀 묵상해 보니 가운데 사람들이 큰 아데미 신이여, 큰 아데미 신이여, 큰 아데미 신이여 이렇게 2시간 동안 외쳐댔어요. 정말 아데미는 크도다, 아데미는 크도다. 온 에베소 사람들이 다 그 광장에 24,000명 모이는 광장에 다 모여서 그렇게 외쳐댄 거예요. 이 세상은 그렇게 외쳐댑니다. 예, 물질 크도다, 돈이 크다, 돈이 크다, 돈이 크다라고 몇 시간 동안 인생 이 땅에서의 80평생을 그렇게 외치다가 멸망을 당합니다. 에베소 지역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니까 이 말씀의 역사에 따라서 말씀이 찔러 쪼개시는 이 말씀의 생명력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저의 인생은 잘못 살았습니다. 하나님 잘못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자백하기 시작합니다. 영적 부흥이 있어졌어요. 서로 자백하면서. 그리고 마술책을 비싸게 샀잖아요. 그 모든 마술책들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는 이 쓸데없는 것, 이 마술책 비싸게 샀지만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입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면서 불로 태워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돈에 해당되는 그 모든 잘못된 것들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능력을 에베소 사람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아시아의 교회들이 왕성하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집니다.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져요. 사람의 능력으로 아니에요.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프로그램으로 교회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교회의 바탕, 파운데이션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몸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이 교회, 우리의 믿는 지체들, 주님의 몸들이 모인 우리의 중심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고 몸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머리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요, 깨달아지지 않아요. 결코 깨달아지지 않아요. 내가 지금까지 아무 쓸데없는 일에 집중했던 것들이 깨달아지지 않아요. 형편없는 것, 무의미한 것에 투자한 것이 깨달아지지 않아요. 아직도 그것이 붙잡혀져 있고 아직도 그것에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말씀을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받아들이면은 그것이 잘못이다라는 게 깨달아집니다. 이것이 죄가 된다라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이제는 눈물이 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이 죄이기 때문에 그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잘못으로부터 이제는 돌아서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이 계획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러한 값진 삶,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어두운 세상에서 핏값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성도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사모하는 삶, 말씀에 붙잡힌 바 된 삶, 그런 삶을 온전히 살아야 되고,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말씀의 능력에 대한 헌신입니다.
아멘.
흥왕케 하시는 말씀에 대한 헌신입니다. 역사하시는 말씀에 대한 헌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로마를 보아야 하겠다라는 것은 관광이 아닙니다. 내가 로마를 보고 싶다. 많은 사람들은 로마를 보고 싶다. 관광에 연결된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말씀을 선포하겠다라는, 주의 종으로 순종하겠다라는, 말씀을 전파하겠다라는 섬김에 대한 헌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로마에 전파돼야 됩니다 라는 간절한 헌신입니다. 이런 헌신은 누가 할 수 있냐면 말씀을 경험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맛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맛본 사람, 사과의 맛을 안 사람은 그 사과의 맛을 압니다.
파인애플의 맛을 안 사람은 파인애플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맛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반드시 전파돼야 된다는 것을 압니다.
아멘.
그런 헌신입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I must visit Rome also. 지금까지는 유럽을 계속 돌았는데 처음에는 아시아, 처음에는 예루살렘에서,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이제는 로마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귀한 종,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주의 종, 하나님의 말씀은 전파돼야 됩니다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그동안 훈련시켰던 주의 종들을 에베소 지역에도, 빌립보 지방에도, 마게도니아 지방에도, 고린도 지방에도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주의 종들을 세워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조금 더 에베소 지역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총 한 3년 정도를 에베소 지역에 머물게 되었어요. 2년은 전폭적으로 이전과 이후 더하기 하면 한 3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주신 말씀을 보니까요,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소동이에요. 복음으로 인한, 복음은요, 잘못된 것을 고칩니다. 잘못된 생각을 고치고 잘못된 체질을 바꿔놓습니다. 잘못된 문화를 깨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악한 영으로 찌들었던 에베소 지역에, 소아시아 지역에 거룩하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여기저기서 막 소동이 일어납니다. 여기저기서 막 폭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폭동의 배후는 돈을 지키고자 하는, 자기의 이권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일으키는 거예요. 더메데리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더메데리오라는 사람은요, 세공업자예요. 아데미 여신입니다. 그 당시에 에베소 지역을 포함한 소아시아 모든 지역의 수호신이 아데미였습니다. 풍요로움을 주고 다산을 주는 그 신의 대명사가 아데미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데미를 따랐습니다. 아데미 신전으로 모였습니다. 아데미를 중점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미신 그 우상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 우상 천지인 그 에베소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질서가 잡히기 시작하려면은요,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도 뻥 뚫어지고 여기도 뚫어지고 이런 작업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작업들은 성령님의 작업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제 가운데 있었던 죄가 형편없이 살았던 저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면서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고통받기 시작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살았던 거? 왜 내가 외모적으로만 살았던 거? 왜 내가 형식적으로만 살았던 거? 왜 내가 아무 의미 없는 것에 집중하며 살았던 거? 왜 내가 물질에만 바라보며 살았던 거? 왜 내가 내 자신만 드러내기를 위해서 살았던 거? 왜 내가 내 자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살았던 거? 이 모든 것들이 올바로 깨닫게 되면서 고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깨지면서 3일 동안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그와 같은 과정을 겪습니다. 에베소 지역이 그와 같은 과정을 겪는 상태가 바로 폭동이 소요가 있어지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는 변화하기 시작하니까 돈을 벌 수 없게 됩니다. 우상덩어리가 팔리지 않아요. 은으로 아데미 여신을 만들어갖고 예쁘게 만들었는데 관광하는 사람들이 다 그걸 사야 됩니다. 그래야 그 비즈니스가 잘 되는 거지요. 그랬는데 이제는 비즈니스가 타격을 받게 됩니다. 우상을 만드는 그 비즈니스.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속해 있어요. 회사가 하나겠어요? 여러 회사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집합시킵니다. 이러다간 우리 망하겠다. 모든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을 이제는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선동하는 것을 잘 보세요. 그 속에 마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러다가는 돈이 없어 죽겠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 지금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데미인데 아데미의 권한, 아니 권한이라고 그럴까요? 아데미의 신뢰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데미 신전, 그 신전을 사람들이 우상시하는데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아데미 여신을 우상시하는데 그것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상이 무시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시를 받습니다. 말은 이렇게 미화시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 같습니다. 시를 위하는 것 같습니다. 소아시아 전체를 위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렇게 정의롭습니다. 나는 이렇게 진리 안에 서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말은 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돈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에요. 세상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느냐, 그 속에 돈이 있습니다. 내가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그 속에 돈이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 그 사람 버립니다. 돈이에요. 말은 정의롭게 합니다. 말은 이해가 가는 듯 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자기의 이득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요, 돈에 연결되어 있어요. 금전적 손해를 보기 싫어합니다. 희생을 싫어합니다. 내 것이 그냥 나가는 거 가만 두지를 않습니다. 전화합니다. 싸웁니다. 그거 다시 뜯어냅니다. 모든 것이 돈에 결부되어 있습니다. 소유를 일으킵니다. 모든 것이 그 배후에는 돈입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복음을 훼방합니다. 그 배후에는 돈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방해합니다. 그 모든 배후에는 자기의 이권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을 봐야 되는데, 자기들을 우러러 봐야 되는데, 자기들만 따라야 되는데 예수님을 따르거든요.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이권을 잃게 됩니다. 권력을 잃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합니다. 배후에는 돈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저는 어떠한 삶을 지금 살고 있습니까? 매일매일의 삶이 돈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가치인 하나님 나라의 가치인 생명을 살리는 일에 집중되어 있습니까? 이 세상은 지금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돈이 우상입니다. 자녀들이 돈을 안 주면 실망합니다. 욕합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우리를 돈의 노예로부터 풀어주셨어요. 돈의 포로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지금까지는 세상의 가치를 갖고, 이전까지는 세상의 가치를 두고 살았습니다. 그거는 순간적인 가치예요. 그것이 한탕주의이기도 하고요. 그런 가치로만 살아왔던 우리를 얼마나 연약합니까? 동물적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의미를 부여해 주셨어요.
이전에는 감옥과 같은 그런 인생, 쓸모없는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은혜는요, 갖고 있는 이 영생은요, 갖고 있는 이 구원은요, 갖게 된 예수 그리스도는요, 갖게 된 하나님의 말씀은요, 갖게 된 성령님은요, 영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보다 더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가치는 영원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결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정말 행복한 삶입니다. 비참한 삶이 아니에요. 무기력한 삶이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돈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아멘.
말씀에 붙잡힌 바 된 삶을 사는 거예요. 세상의 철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 소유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보세요. 계속해서 주신 말씀. 형제들은 사도 바울을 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죽는다라고. 그 당시에 광장은, 그 연극장은요, 2만 한 4천 명 뭐 넘게 들어가요. 큰 연극장이에요. 그런데 두 사도가, 두 주의 종들이 잡혀서 그 안에 들어갔는데 사도 바울이 들어가려고 하자 사도 바울 동역자들이 막습니다. 바울이여, 죽습니다. 물론 하나님 말씀에는요, 구체적으로 사도 바울이 왜 들어가려고 했는지 말씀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심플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사도 바울의 그런 자세를 보아왔을 때 사도 바울은 두 가지로 그 광장에 다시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 전함입니다. 두 번째는 동료들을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탠다면 사도 바울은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은 지금 돈을 목적으로, 돈을 이유로, 동기로 살아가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영혼을 살리는 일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무릅쓰고 그 연극장, 그 큰 극장 안으로, 노천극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서기장을 통해서 그 소유를 스탑시켜 주셨어요. 이 모든 배후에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조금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내 생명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내 생명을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희생을 하면 하나님께서 희생한 것에 30배, 60배, 100배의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것은 차고 넉넉하게 부어주십니다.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서 다른 거 주시지 않겠느냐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아들을 너희에게 줬는데 다른 거 주지 않겠느냐? 내가 성령을 너희에게 주었는데 다른 거 주시지 않겠느냐? 내가 내 약속의 말씀을 너희에게 주었는데 다른 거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아들을 너에게 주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이것을 뛰어넘지 못하고 내 자신에 집중되어 있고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투자해야 됩니다. 헌신해야 됩니다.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인생을 드려야 됩니다. 돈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됩니다. 이것이 진짜 목적을 가진 영원한 목적, 하나님의 목적, 가치를 가진 사람들의 삶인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도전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살지 말고 이제는 제 자신부터, 부족한 제 자신, 연약한 제 자신부터 온전히 끊을 거 다 끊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리고 그 하나님 흥왕하는 하나님의 말씀, 역사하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길 간절히 축원드리고요. 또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이 말씀의 거울 앞에 하나님, 형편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 자신의 쾌락에 집중했습니다. 제 자신의 이기성에 집중했습니다.
돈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제부터는 복음을 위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이 영원하지 않고 순간적이며 당장 오늘 오후에 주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이 땅을 떠나야 되는 인생들인데 헛된 것에 가치관을 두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것을 같이 생각하고 영원한 것에 집중하고 하늘의 것, 우리 주님의 것, 우리 주님께 집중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사탄은 유혹하고 세상은 우리를 끌어당기고 다시금 세상으로 돌아가 살으라고 유혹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말씀 붙잡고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사탄에게 마음 뺏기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믿는 자다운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을 살게 해 주시고 더 나아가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